스크린 골프의 계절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느 매장에 가면 볼이 잘 맞고 어느 매장에 가면 볼이 참 안 맞습니다. 물론 여러분의 컨디션과 실력이 일관적이기는 참 어렵지만 스크린 골프는 매장마다 기계적으로 큰 차이를 갖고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오늘 버디찬스에서는 스크린의 대표 브랜드인 골프존 매장을 토대로 여러분들께서 스크린 매장을 어떻게 골라가야 하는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린 골프 인구가 연간 삼백만을 넘어섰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전체 골프 인구는 육백만을 넘어섰다는 최근 조사 자료도 있죠. 골프를 치시는 분들 중 절반은 스크린 골프를 즐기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잘 알고 계시는 대로 스크린 골프 시스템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골프존, 티업, 지스윙, 에스지골프 등이 있고요. 그 외에도 작은 시스템들이 더 많습니다. 오늘은 골프존 시스템을 말씀드릴 예정인데 이 골프존도 크게 비전 플러스와 투비전으로 나뉩니다. 일단 두 시스템의 구분은 간단합니다. 센서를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천장에 두 개의 센서가 달린 것은 비전플러스 기기이며 투비전은 이와 같이 타석 정면에 보드 형태로 기기가 한 대 더 있어야 합니다. 골프존 파크가 모두 투비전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골프존 파크는 가맹점의 형태로 만든 프랜차이즈 브랜드일 뿐 투비전은 이와 같이 기계가 따로 있어야 합니다. 투비전 기계가 설치되어 있는 매장의 가격은 보통 좀 더 비쌉니다. 최신 기계와 프로그램을 설치했기 때문에 어쩌면 당연한 것이죠. 오늘 다룰 시스템은 여러분들께서 많이 보셨을 이렇게 천장에 두 개 달린 시스템에 관한 것입니다. 이번 겨울 골프존을 이용하게 되신다면 어떤 매장이 좋은지, 공이 이상하게 간다면 왜 그런 건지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골프존 매장의 비밀 첫 번째, 천장의 높이가 탄도를 가른다. 천장에 달린 두 센서는 매트의 앞과 뒤에서 골프공을 읽습니다. 센서가 스윙의 궤도와 볼의 움직임을 읽는 것이죠. 이 센서는 모두 천장에 달려있기 때문에 설치된 환경에 의해서 기계가 읽어낼 수 있는 절대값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천장이 매우 낮은 매장을 가보시면 평소보다 탄도가 많이 뜨지 않습니다. 골프존 매장을 낼 때 권장하는 수치가 있습니다. 이러한 권장 수치보다 낮은 경우 그렇습니다. 탄도가 나지 않는다는 것은 발사각과 백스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티업 비전이나 지스윙에는 이렇게 점이 찍혀있는 전용 볼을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분석하여 볼의 정확한 백스핀을 읽습니다. 하지만 골프존의 비전플러스 시스템은 백스핀을 정확하게 읽어내지 못합니다. 단지 스윙 궤도와 발사각, 클럽의 움직임으로 백스핀을 추정하는 시스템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천장이 너무 낮은 매장이나 유독 낮은 방을 배정받으셨을 때 그린 스피드를 매우 빠름으로 플레이하실 경우 볼이 잘 멈추지 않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골프존의 비밀 그 두 번째, 엘이디 센서에 불이 꺼지면 엔에이가 뜬다. 골프존 비전 플러스에서 플레이를 하실 때 볼을 매트 위에 올려놓으면 레디 상태가 됩니다. 이때 센서를 한번 보시면 이와 같이 불이 들어오죠. 천장 센서는 원래 모든 부분에 불이 원활하게 들어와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이 센서는 여기저기 불이 꺼져 있습니다. 그럼 뒤쪽 센서도 한번 볼까요? 여기도 불이 들어오지 않는 부분이 많이 있네요. 단지 몇 개 정도 불이 들어오지 않는 것은 큰 문제를 야기하지 않지만 이 영상과 같이 한 줄 전체가 불이 들어오지 않는 경우 또는 주요 부위에 불이 들어오지 않는 경우 센서는 정확한 샷의 값을 잡지 못합니다. 골프존을 좀 쳐보신 분들은 이 화면을 종종 보셨을 겁니다. 엔에이죠. 엔에이는 즉 측정된 값이 없다는 겁니다. 원래는 정상적으로 이와 같이 페이스 각도가 표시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센서가 불량한 경우 이와 같이 엔에이로 표기되고 맙니다. 엔에이로 표기되면 골프존에서는 스윙의 궤도만을 읽어내어 볼이 날아갑니다. 궤도가 올바르다면 무조건 똑바로 가는 공이 나오는 것이죠. 문제는 인아웃 또는 아웃인 궤도로 치시는 분들인데요. 본인의 구질과 상관없는 볼이 구현됩니다. 본의 아니게 오비가 나거나 온그린을 못하는 상황이 발생되죠. 그만큼 의도된 샷을 구사하는 상급자들의 경우 짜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러니 방을 배정받으셨을 때 불이 많이 꺼져 있다면 다른 방을 배정해달라고 요청하시는 것도 좋겠죠. 골프존의 비밀 세 번째, 시설 좋은 매장은 독수리가 모여있다. 스크린 골프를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아마도 이용 요금일 겁니다. 하지만 상급자거나 대회를 참가하는 등 요금보다는 시설의 상태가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매번 가던 매장이라면 상태를 잘 아시겠지만 모르는 지역이거나 가격이 비슷한 경우 어떤 매장을 가야 하는지 참고할 만한 팁이 있습니다. 바로 골프존의 매장 정보 그리고 회원 랭킹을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골프존 어플을 보면 이와 같이 매장 찾기 기능이 있습니다. 현재 위치의 지도를 바탕으로 가까운 매장과 보유 시스템을 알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이 비슷한 지역에 매장 세 군데가 있다고 하면 여기에서 회원 랭킹을 확인해 보는 겁니다. 회원 랭킹을 누르면 그 매장의 단골 고객들의 인원수와 지엔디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누구나 최근 삼 개월간 가장 자주 방문한 곳이 자신의 단골 매장이 됩니다. 여기에서 볼 것은 상위 고객 구성을 보는 것입니다. A 매장을 보면 독수리, 금은동이 모두 여러 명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B 매장은 독수리, 금은동 조금 있네요. 그리고 C 매장은 독수리, 동 두 명이 전부입니다. 위와 같은 상황에서 C 매장의 시설이 절대 좋을 리 없습니다. 대부분 이러한 곳은 가격 혜택으로 손님을 모객합니다. 실제로 C 매장은 A, B 매장보다 십팔월 기준 삼천 원 더 싸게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A 매장은 상대적으로 시설이 좋습니다.
시설 좋기로 유명한 매장을 찾아보면 엄청난 수의 독수리가 서식하고 있다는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독수리 중에서도 독수리 골드의 숫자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엔디가 언더면 독수리가 되는데요. 그 중에 상위 십 퍼센트만이 독수리 골드 등급입니다. 전국에 약 육천여 명에 불과한 사람들이죠. 이러한 등급의 사람들이 열 명 이상 한 매장에 몰려있다는 것은 단지 서비스나 요금뿐 아니라 그 매장에서 독수리들의 날카로운 샷이 잘 구현되기 때문입니다. 독수리 골드 등급의 사람들은 아무리 서비스나 요금이 좋아도 시스템이 불량한 곳이라면 결코 지속적으로 플레이하지 않기 때문이죠. 이와 같이 모르는 지역의 매장을 가거나 좀 더 좋은 시설의 매장을 찾는다면 독수리 골드의 분포, 독수리 등급의 회원 랭킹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삼삼오오 스크린 약속을 잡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기왕이면 골프존을 이용하실 때 알면 좋은 팁 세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의 버디, 스크린에서는 여러분의 알바트로스를 응원합니다. 버디찬스.